아니, 장 마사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씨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을 <laughs> 찍는 것 같네요. 아우, 이렇게 뭐 오랜만에 찍으니까 좀 어색하노. 옛날에 이제 옛날에 유학생활 할 때는 거의 뭐 맨날 찍어가지고 그렇게 편집해가지고 올렸었는데, 뭐 확실히 뭐 자기 이제 밥그릇 챙기기에 바쁘니까 뭐 이렇게 찍을 시간이 많이 없네요. 밥은 먹고 살아야죠. 예, 일을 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예, 지금까지 왔네요. 일본에 온 지도 한 이 년 정도가 됐고 이 년이 넘었지. 조금 있으면 삼 년이 될 것 같은데 그동안에 엄청 많은 일이 있었죠. 뭐 최근에 근황 올린 거를 보시면은 뭐 조금 짐작하셨겠지만은, 아, 애기도 이제 태어나고 뭐 가게도 하나 정리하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가게 뭐 정리하는 거에 있어가지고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에, 뭐 가게 접고 지금 뭐 하냐? 뭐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그냥 뭐 애기 보고 뭐 와이프 뒷바라지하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쩌다가 뭐 망했냐 <laughs> 뭐 그런 분들이 있는데, 어, 뭐 망한 거라고 하면은 망한 거고, 예, 뭐 처음에 이렇게 아는 분이랑 두 명이서 이제 동업을 했어요. 동업을 했는데 또 한 분이 좀 못하겠다 해가지고 어, 나가버렸어요. 나가버려가지고 그냥 혼자서 하다가 그래도 이제 몸이 너무 힘들고 이게 제가 원래 원하던 그런 일이 아니었어요. 요식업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그냥 버틸 때까지만 버티다가 어, 그만뒀습니다. 뭐 좋은 기회로 뭐 좋은 사람도 있어가지고 많이 도와주시고 해가지고 근데 그 딱 시기에 맞춰가지고 어, 가게를 어, 정리했습니다. 네, 완전히 그냥 뭐 다 넘기고 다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했고요.
뭐 손해는 본 건 없는데 좀 뭐, 네, 그렇습니다. 네. 일본에서 처음 와가지고 했던 사업이 좀 그렇게 없어지니까 조금 시원섭섭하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예전에 제가 영상을 올렸던 그 우버이츠 배달, 그거 배달 알바 하고 있고요. 뭐 한 건당 뭐 한 삼백 엔 정도 받으면서 뭐 소소하게 그렇게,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또 다른 일도 뭐 조금 조금씩 찾고 있긴 있는데, 뭐 그런 게 이제 안정이 조금 되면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뭐 그런 식으로 조금 일본에서 좀 살아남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걱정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네, 여기는 이제 아메무라 그쪽이고요. 조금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렌지 스트리트가 있고, 여기 또 뭐 이렇습니다. 아, 일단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뭐 어디서 저녁을 먹을까? 아하. 네, 지금 걸어가지고 이제 제이알 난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날씨가 춥네. 어, 사월 말부터 좀 여기 비가 좀 많이 왔어요. 날씨가 완전히 뭐 여기 동남아였어요. 비 왔다가 뭐 또 햇빛 쨍쨍했다가 막 그런 날씨가 계속 이어졌어가지고 여행하기 좀 많이 안 좋았을 거예요, 여행 오신 분들한테는. 예. 날씨가 막 덥더라도 비 오는 것보다 낫잖아요. 비가 오면은 막 추적추적하고 뭐 우산 들고 댕겨야 되고, 어, 쇼핑 가방 이거 들어야 되고 우산 들어야 되고 이거, 어, 힘들잖아요. 근데 오늘 조금 전에 이제 비가 그쳤어요. 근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어, 또 다 요번 주부터는 또 이제 비가 또 안 오더라고요. 또 햇빛이 쨍쨍 해가지고, 어, 날씨가, 어, 좋은 걸로 이제 예보가 나와가지고 아마 여행 오신 분들은 어, 아마 좀 더운 날씨에서 여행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는 안 오니까 다행이죠. 아이고, 여행 오셔가지고 다들 어디 가시나? 뭐 쇼핑은 쇼핑대로 하고, 또 먹는 건 또 먹는 대로 하고, 어, 관광하는 건 또 관광하는 대로 하고, 뭐 그러면은 딱 알차게 보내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허. 저는 여기 어, 제알 남바로 갈라다가 어, 여기 남바 지하에 이제 남바 워크라는 곳이 있는데 그쪽으로 내려가 가지고 어, 그 상점가에서 카레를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예전에 좀 지나가다가 여기 조금 맛있겠다 싶어가지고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한번 먹어볼까 하는데 지금도 하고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타자 타자.
아, 그리고 저기가 라면집인데, 와, 사람 많아요 진짜. 아니 여기가 그 뭐고 무슨 무슨 키오라면이었나? 어, 키오라면인데 여기 말고 다른 지역도 많아요. 네. 그래서 다른 점포도 많으니까 꼭 여기 와서 안 드셔도 돼. 거기 가면 줄을 안 섭니다. 줄 안 서니까 거기 가신 거 추천드리고요. 방금 전에 씨 마사지 오라고 막 씨 호객당해가지고 와 한참 붙들려 있었네 씨. 아니 다 마사지. 여러분들도 그런 마사지 뭐 이런 거 받아보라고 이제 뭐 이렇게 좀 중국 아줌마나 베트남 아줌마가 그럴 텐데 어 뭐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남바역에 있는 지하 남바워크라는 곳이고요. 네, 여기에 이제 딱 내려가면은 여기도 이제 먹거리가 많습니다. 뭐 체인점도 많고 그래가지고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들어가셔가지고 후루 짭짭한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요쪽이었나? 카레 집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여기 피콜로.
카드밖에 없는데? 카드도? すみません、決済は、決済はクレジットできますか? 여기는 겐킨 노미예요. 에이, 그게 안 됩니다. 카드가 안 돼. 아씨, 다음에 또 와봐요. 아이고. 아, 일단은 집으로 가면서 뭐 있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또 남바시티 뭐 넘어왔고요. 여기 또 지하에 옷가게 빙스랑 뭐 다른 가게들이 많습니다. 아, 저쪽으로 가면은 <clears throat> 케이와이케이라고 돈카츠 집이 있는데, 아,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거기 가면은 밥 무한리필, 그 다음에 미소시루 무한리필이니까 거기서 하나 시켜가지고 우장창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가 엄청 많이 고픈 상태니까 많이 먹을 수 있겠지. 네, 케이와이케이 돈까츠 집에 왔습니다. 적어요. どうですか？えっと、注文いいですか？
はい、どうぞ。よんじゅうグラムの方で。
ひゃくよんじゅうで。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以上でよろしいですか？
以上で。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時間でに、さんぷんぐらいで大丈夫。
はい。
はい、お疲れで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그냥 뭐 평범하게 먹고 싶을 때는 뭐 여기서 먹으면 됩니다. 케이와이케이 이게 뭐 체인점이니까 일본 사람도 많이 가요. 가고 그 다음에 뭐 밥이랑 미소시루도 무한으로 먹을 수 있어가지고 저 사라다도 무한으로 먹을 수 있는데 와, 엄청 많이 먹었다. 아, 배 터지겠다. 네, 이제 저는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하루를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일본 놀러 오시면 여행 잘 하시고요. 뭔가 뭐 댓글로 뭐, 뭐 궁금하신 점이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 더 달아주시면 저도 어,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창씨였습니다.